한미 관세 협상이 오늘 워싱턴 DC에서 열리고 있는 가운데 트럼프 대통령은 현지 시간 오후 12시 한국 시간 새벽 1시 한국과 일본에 전격 관세 서한을 보냈습니다. 수신인 이재명 대통령 앞으로 보낸 트럼프 대통령의 서한에는 8월 1일부터 상호 관세 25%를 부과한다는 것으로서 이는 지난 4월 9일에 부과된 것과 동일한 것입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한국은 유감스럽게도 상호주의와 거리가 멀었다면서 관세 부과 이유를 설명하면서 관세와 비관세에 대해서는 무역 장벽을 없애면 조정이 가능할 것이라는 여지도 남겼습니다. 나는 오늘 트럼프 대통령이 한국과 일본에 직접 보낸 서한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서한은 미국 대통령의 이름으로 한국을 포함해 12개 국가에 보내졌습니다. 대통령의 서한이 아름다운 사인과 함께 한국 대통령에 보내졌고, 일본 총리에게도 보내졌습니다. 그리고 양국은 8월 1일부터 25% 관세를 부과하게 될 것입니다. 그러면서, 레벳 대변인은 서한을 보내졌습니다. 대통령은 관세 유예를 9일에서 8월 1일로 연기하는 행정명령에 서명할 예정이며 새로운 상호 관세율이 각국 정상에 발송될 것이며 앞으로 한달 안에 서한을 받게 되며 전에 협상이 타개될 수도 있고 현재 미국과 계속 협상 중인 나라도 있고 긍정적인 진전도 많이 있습니다.